안녕하세요, 퀄리티스의 권혁일입니다. 아, 가드 패스 드릴 몇 가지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패스 드릴은 아니고 패스인데 드릴이랑 비슷하게 약간 원리를 이해하기 위해서 압박 패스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상대방 다리 각도가 이제 힘을 쓰기 좋은 각도, 제 동영상 전에 영상 몇 개 보면 나오는데 이렇게 발로 차는 각도나 발로 밟는 각도랑 내가 상대방이랑 상대를 하면은 제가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. 밟는데 들어갈 수가 없고 차는데 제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각을 없애주는데 그 헬스장 inner thigh 같이 여기서 이제 다리를 올리려고 하면 이제 힘들어지는 거고, 반대로 여기서 다리를 다시 올리려고 해도 힘들어지고, 그 다음에 다리 각도도 요 정도에서는 되게 강하지만 완전 끝 각도에서 밀어주면은 좀 힘이 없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상대방 다리를 내가 치우지 못하는 정도에서는 힘을 못 쓰는 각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close guard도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에서 상대가 허리가 딱 살아있고 그 다음에 이 다리가 이렇게 다 살아있는 상태에서는 힘을 되게 세게 쓸 수 있는데, 허리가 뒤로 완전 말려가지고 어 막 이렇게 뒤로 이렇게 찌그러지거나 아니면 이 다리가 이렇게 옆으로 눌려 있으면 상대가 힘을 쓰기 어려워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다리를 옆으로 죽이거나 허리를 죽이는 게 클로즈가드 압박 패스에서 원리인데 실제 시합에서는 잘 안 나오죠. 왜냐면은 리스크가 크고 조금만 실수하면 내가 좀 큰 기술에 걸리기 쉽기 때문에 잘 안 써요. 그냥 원리 이해하는 선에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이제 이 다리가 땅바닥에 완전히 눌릴 때까지 제가 옆으로 좀 움직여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눌려주는데, 근데 문제는 지금 제가 오른손을 정리를 안 하면 상대가 내 등으로 넘어오기도 좋은 상태잖아요. 그래서 오른손을 상대를 잡아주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이거 중심이 좋으면 뭐 얘를 뭐 깃을 잡는다거나 머리를 잡고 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실제로는 너무 리스크가 크니까 underhook을 파는 게 좋아요. 그래서 underhook을 파고 그 다음에 제가 이쪽 허벅지가 땅에 떨어질 때까지 눌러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면 지금 이 다리가 완전히 땅바닥에 눌리게, 완전히 눌린 상황에서 제가 얘가 계속 눌리게 체중을 실어놓고 다리를 앞뒤로 바꿔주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팔꿈치가 몸에 딱 붙어있는 상태로 상대방 다리를 풀거나 얘가 잘 안 풀어지면 나머지 다리가 도와줘서라도 얘를 치워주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계속 패스를 해도 되고, 일반, 일단은 얘가 납작한 하프 가드까지 간 거니까 다른 패스로 연결해도 되고. 다시. 그래서 close에서 underhook을 파는데 제 손 위치가 높으면은 상대방이 오모플라타 하기가 좀 힘들어요. 그래서 제가 여기서 underhook인데 이 정도에 있고 이렇게 내려오면 상대가 내 머리를 밀면 이렇게 넘어가겠죠. 상대방이 유연할 때는 내가 underhook이 낮은 쪽보다 높게 들어가는 게 좋아요. 높게 들어가서 옆으로 오면 제가 머리가 밀려도 상대방이 다리를 넘기기가 좀 힘들겠죠. 그때 제가 넘어갈 수 있고, 손이 낮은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 낮게 들어가는 사람도 있는데 이쪽 어깨가 상대방 골반을 잡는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러니까 제가 그냥 손 여기 있으면 다리가 넘어가는 게 편하지만 제 손이 골반을 이렇게 눌러주면 다리가 넘어오는 게 힘들어지겠죠. 그래서 얘가 여기를 죽인다는 느낌으로. 얼마 전에 그 빅터 유고랑 메레갈리 시합 보면 빅터 유고가 깔았는데 메레갈리가 오모 시도를 했어. 근데 이 다리가 얘가 죽으니까 메레갈리 다리가 못 넘어오고 오모를 막을 수 있었어. 근데 얘가 아예 내려가서 골반을 죽이던가 아니면 겨드랑이를 파는 거를 추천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조금이라도 상대방이 얘가 이렇게 들려있는 상황, 상황에서 내가 깔면 상대가 나를 팡 튀기면 이렇게 넘어가기 좋아지는 거예요. 아니면 제가 이 팔이 이렇게 넘어갔는데 상대 다리가 이렇게 걸리면 삼각, 얘가 못 오게 땅 이런 거 걸리기 좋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리스크가 좀 크기 때문에 제가 저번에 올린 사타바 패스 같은 걸 보면 이 다리가 여기까지 넘어가지 않고 여기 있는 상황에서 이 같은 중심을 만들었죠. 이렇게. 이거는 그만큼의 리스크가 없어요. 그래서 요거는 좀 대중적인 기술이지만 얘가 여기 있는데 이렇게 까는 거는 좀 중심에 자신이 없는 사람들은 좀 위험한 기술이라고 생각해요. 근데 원리는 이 다리 면을 내가 깔아서 한쪽 다리가 나한테 힘을 못 쓰는 상황을 만드는 거예요. 요렇게 만들고 패스를 하는데 상대방이 underhook을 잘 안 파여주는 경우도 많죠. underhook을 잘 안 파여주는 경우에는 제가 상대방을 이렇게 깃을 잡아가지고 얘를 파서 이쪽에서 같이 죽여서 잡거나 이런 것도 많이 해요. 그래서 좀 심하게 제가 그립을 이기는 경우에는 이 손을 잡아서 이 손한테 주는 이 정도 그립까지 나오면은 진짜 할 게 없어지는데 이런 건 당하면 안 되고 보여드릴게요. 제가 여기서 이 손을 땅바닥에 눌렀어요. 그 다음에 제 이쪽 손한테 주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이 밑에 있는 손을 이렇게 줄 수가 없잖아요. 줄 수가 없고 이 사람 도와주면 모르겠지만 못 주니까 제가 이 손을 땅에다가 붙여놓고 그 다음에 상대방을 누르고 엉덩이를 이렇게 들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상대가 close를 안 풀으면 엉덩이 같이 올라오겠죠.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옆으로 움직여주는 거예요. 그러면 얘한테 내 손이 들어가요. 그러면 내가 아까 전에 했던 underhook 포지션에 상대가 이 손까지 묶여있으니까 상대가 몸을 약간 트위스트 당해서 좀 힘들어졌어. 그 다음에 내가 똑같은 중심을 만들면 아까보다 훨씬 편하게 closing 거야. 아까보다 더 상대가 불편하고 내가 더 편하게 얘를 바꿔줄 수 있는 거야. 그 다음에 넘어온 다음에도 이 손을 안 빼줘도 돼요.
다시. 그래서 손을 이렇게 잡히는 거는 물론 카운터하는 방법도 있지만 안 당하는 게 제일 좋아요. 예전 영상에 막 뭐 이런 거랑 마찬가지로 지저분해 보이지만 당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얘를 눕히고 숙이고 엉덩이 들고 옆으로 가서 잡고, 여기서 그냥 다시 일어나는 사람도 있는데 어쨌든 얘가 잡히면 가드를 유지하기도 힘들고 카운터를 하기도 힘들어져.
또 잘해야지 이제 딱 들어가는데 잘하는 애들 막 열심히 시작하는 거야.
상대가 이렇게, 이렇게까지 손을 잘 안 주겠죠.
여기까지 안 얘기하고 내가 잘하는 거
손을 잘 안 주는데 제가 이 옷만 빼는 거는 또 막기가 힘들단 말이에요. 이 옷을 빼서 똑같은 걸 해주는 거예요. 옷을 빼고 머리 숙이고 엉덩이 들고 얘를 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 이 옷 때문에 아까랑 비슷한 느낌으로 이 팔이 부자연스러워졌어. 여기서 내가 골반을 죽이고 옆으로 깔고 빼고 나오는. 제일 중요한 원리는 상대방 중심을, 다리 구조를 이렇게 만들어, 내 중심으로 상대방 다리 구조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 이게 이제 다리 구조를 죽여서 나오는 클로즈가드 압박 패스고, 하나 더 허리에 대해서도 얘기했는데 허리를 상대가 어느 정도 피고 있을 때 힘을 쓸 수 있는 거고, 완전히 구부리면은 힘을 쓰기가 어려워. 그래서 상대방이 나를 끌어당겼고 얘가 같이 들어왔어. 들어온 상태에서 이쪽 underhook이 파이고 제 머리가 underhook 쪽으로 같이 넘어간 다음에 여기서 상대방을 데리고 옆으로 가는 거예요. 그러면 상대방 허리가 armbar 걸 때처럼 옆으로 완전히 돌아갔어. 그 다음에 여기서 내가 만약에 이 팔에다가 armbar 걸어. 이거랑 똑같아요. 이렇게 armbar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. 내가 여기서 팔을 주면 이 사람이 armbar를 거는 건데 제가 요 위치가 아니라 팔이 여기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 내 머리가 밀려서 armbar 위치까지 가면 armbar 걸어요. 여기서 손을 밀고 손으로 얼굴 밀고 아니 빠지면 이렇게 armbar가 들어가겠죠. 내가 요 거리를 안 주고 그 다음에 보세요. 내 다리가 머리랑 다리랑이 정삼각형이 돼 있으면 상대방이 나를 저쪽으로 차면 내 오른발로 막아주고 이쪽으로 도는 거는 왼발로, 머리는 딱 숙여서 머리가 밀리지 않게 이렇게 세 점을 만들면 상대방이 나를 armbar를 만드는 각인데 거리가 없어. 거리가 없고 내가 여기서 나오면 허리를 피지 못하기 때문에 다리를 계속 잠그기 힘들어. 다시 잠궈. 그러면 내가 손을 넣어서 나와줘. 그치? 말도 안 되는 것 같이 보이는데 호저 그레이시 시합을 보면은 가끔 이걸 시도할 때가 있어. 상대방이 내가 상대방이 overhook을 걸어서 close에서 날 당기려고 하는, 그럼 내가 같이 들어가죠. 이렇게 올라옵니다. 여기서 중심 잡고 집어넣고 팔 정리해서 브라울리오 에스티마가 시합에서 쓴 적도 있는데 호저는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움찔하게 만들고 그냥 빠져나오기만 하고 실제 시합에서 이걸로 끝까지 간 적은 없어요. 근데 연습할 때는 많이 써요. 이 중심을 가지고 이용하는 거예요. 그래서 underhook에 같은 쪽 머리, 그 다음에 여기서 옆으로 돌아오면서 삼각형, 그 다음에 여기서 내 머리가 밀리면 armbar 걸리는 거고 중심을 못 잡으면 날아가는 거예요. 이 중심을 유지한 상태에서 브레이크하고 패스까지. 근데 완전히 패스가 안 되더라도 close가 브레이크 되면 knee shield 없는 하프 가드가 되니까 거기서 이제 정리해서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close guard에서 허리를 안 세우고 앞으로 들어오는, 그러니까 레오 노게이라가 많이 하는 옆으로 까는 패스랑 그 다음에 호저 그레이시나 브라울리오 에스티마가 가끔 쓰는 앞으로 밀고 들어오는 클로즈가드 패스를 보여드렸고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